자, 이번에는 앞판입니다. 앞판. 자, 패턴에 보시면 실표뜨기, 턱 부분에 실표뜨기가 맞춤점이 딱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맞춤점 딱 맞춰가면서 바느질 하시기 전에 다리미로 맞춤점 맞춰서 턱을 미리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신 다음에, 자, 앞판이죠. 앞판 들어갔어요. 자, 턱을 맞춰준 다음에 실표뜨기 할 때부터 맞춤점에 맞춰서 실표뜨기 하세요. 두 개를. 자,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고정시켜주고, 자, 박을 때부터 딱 고정시켜서 넣고 박습니다. 자, 얘도 똑같이. 자, 얘도 맞춰놓고, 자, 맞춰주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실표뜨기 되어 있죠. 여기도 맞춰서 이렇게 먼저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뒤에 살짝 들어주면 되겠죠. 살짝 들어요. 들어서 시저 포함해서 한 2에서 3cm 정도만 박아줍니다. 됐어요. 이렇게 또 이쪽도 살짝 들어서 시저 포함 2, 3cm. 아, 저번 영상에 이 팔찌가 딸랑딸랑거려서 시끄럽다는 영상 소리가 있었어요. 그거를 제가 자, 뺄게요. 자, 요거를 살짝 들어서, 자, 시접에 제가 다림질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자국이 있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제가 다대를 붙여놔가지고 표가 납니다. 대반. 자, 요렇게 박아줍니다. 그러면 보시면 요가 요만큼 바뀌어 있기 때문에 원단이 우리가 입었을 때 여기 당겨도 이게 턱이 이렇게 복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시저 포함 2, 3cm씩 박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위로 고정을 해줄게요. 한번 고정해주고 이쪽도 시접 안에서 고정해줍니다. 고정해주고 두 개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할 게 뭐냐면 작업할 게, 자, 이렇게 이제 옆 주머니 해야 되겠죠. 주머니를 뚫어야 돼요.
맞췄어요. 자, 이렇게 주머니 끝점을 딱 맞췄어요. 자, 앞에 주머니 들어갈 만큼 손이 들어갈 만큼 여기 잘라버려야 되죠. 제가 처음부터 재단을 할 때 안 자르고 달아놨기 때문에 지금 자를 건데, 자, 그 자르기 전에 그 다음에 뭐냐면 주머니감이에요. 주머니감인데 주머니감이 손등감, 손바닥감 4장을 재단을 했잖아요. 그 4장 중에 2장입니다. 4장 중에 2장을 자, 요 밑에다가 집어넣어요. 자, 얘도 실표뜨기 하고 가위밥 다 줘놨기 때문에 맞춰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맞춥니다. 이 앞판에 이 두 장이랑 주머니감 4장이 똑같습니다. 여기 라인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 같이만 잘 잘라주시면 안감 박을 때도 노츠가 없어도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똑같이 폭에서 박으면 되기 때문에 수월해요. 자, 이렇게 다 똑같이 맞춥니다. 밑에서 봤을 때 안 보이시죠? 다 똑같이 맞춘 다음에 패턴에 있는 라인 모양 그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올라와서 오셔도 되고, 여기서 바로 올라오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패턴에 있는 모양대로 안 하셔도 됩니다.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자르셔도 상관없고요. 여기가 주머니 끝점이니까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자, 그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시접분 0.5, 시접은 주머니 시접이니까 1cm 줄 필요 없습니다. 0.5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같이 뒤에 주머니감 2장, 손등감 2장이랑 같이 잘라줍니다. 같이. 자, 0.5 보이시나요? 0.5 시접 조금 남기고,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보이시나요? 자, 주머니감 이렇게 잘라줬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손등감 2장이겠죠. 얘를 2장을 받고 손 바닥감을 이렇게 갖다 놓으면 주머니가 생기겠죠. 여기에다가 원래는 다대를 붙여야 돼요. 여러분들 다대 붙이고 하세요. 저는 그냥 해볼게요. 자, 이 원단이 조금 늘어납니다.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대를 붙이고 하세요. 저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살짝 늘어날 거예요. 자, 늘어나게 안 하는 팁이 있다면 살짝 이 위시를 살짝 장력을 조금 조아줍니다. 텐션을 잠깐 세게 좀 올려줍니다. 그러면 땡기켜가지고 살짝 늘어지지 않고 좀 오그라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덜 늘어나겠죠. 자, 그렇게 해서 0.5 시접 준 거를 한번 살짝 박아 볼게요. 여기는 어차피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늘어날 거예요. 늘어나고, 자, 그 다음에 요런 마분지, 얘는 지금 오비싱입니다. 오비싱인데 얘를 자, 직선 부분에서 살짝 같이 물고 갑니다. 노루발이 물고 갈 수 있도록 얘를 같이 박으면 안 돼요. 자, 살짝 직선으로 올려줍니다. 자, 늘어났나요? 안 늘어났죠? 다행히도 안 늘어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자, 곡선 부분에 가위밥을 살짝 살짝 주시고 뒤집으면 되겠죠? 샥 뒤집어서 자, 이렇게 되겠죠? 한번 다려 볼게요. 여러분들은 다 이게 다대 붙이세요. 그리고 이 원단 자체가 올풀림이 좀 있어요. 여러 번 뜯고 박고 하시면은 또 올풀림이 있을 거니까 실수하지 않고 한 번에 박을 수 있도록 이제 다대를 붙이시면 아무래도 덜 풀리겠죠. 그리고 이거 가위밥을 줄 때도요, 식서 방향이, 자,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식서 방향이 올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시겠죠, 여러분들? 자, 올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 바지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주머니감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죠? 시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가위밥을 보통 이렇게 주시죠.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주시는데 이 부분 이렇게 주시면 여기는 올이 풀립니다. 그러면 몸판을 타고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기가 식서 방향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자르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잘라 주셔야겠죠. 사선이 되도록 이렇게 잘라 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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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주시면 안 되고 얘도 이렇게 주셔야 돼요.
그죠? 여기 이 부분이 직서 방향이니까 이 부분이 항상 이런 대각선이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잘려있는 단면이 어느 부분에서는 직서가 되고 어느 부분에서는 바이어스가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유념하셔서 직서 부분에서 이렇게 돌아올 때 이쪽이 직서 방향이니까 이쪽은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주신다는 거 유념하시고 잘라주시면 바싹 잘라도 올 풀려서 몸판으로 타고 들어가는 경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를 때 자, 주의하셔서 이거는 지금 이렇게 자를 건데 이거 이렇게 자르면 올 풀림이 있겠죠. 큰일 납니다. 이렇게 잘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도 올라가면서 또 잘라줄 건데 일로 부분도 잘라준다 하면 이건 이렇게 직사 방향이니까 이건 이렇게 자르면 큰일 나겠죠. 이렇게 잘라야겠죠. 이렇게 자르면 지금 이래 오던 대로 이렇게 자르면 여기는 직사 방향입니다. 그래서 안 돼요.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다림질 해서 뒤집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림질 해왔어요. 다림질 했는데 다림질, 자, 요게 앞판 몸판 쪽이고요. 이게 주머니 손등감입니다. 자, 손등감 얘를 시접을 몸판에 있는 시접과 몸판 시접과 주머니 이 몸판을 자, 이렇게 시접을 주머니 쪽으로 넘긴 다음에 이게 주머니 안 주머니 감에서 상침을 해줍니다. 그래서 바지를 만들면 주머니에 이 상침이 보이지 않겠죠. 주머니 안쪽이니까. 이걸 안 하면 주머니 안감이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살짝 자, 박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넘겨주면, 넘겨서 한 번 더 다려주면 싹 눕겠죠. 주머니감이 착 잘 붙었죠. 딱 누웠어요. 지금 딱 누웠으니까 손바닥감입니다. 손바닥감을 밑에 놓고 맞춰봅니다. 이렇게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죠. 이게 밑에 똑같이 재단했기 때문에 얘를 몸판을 돌돌 말아서 올립니다. 이렇게 올리면 밑에 보이겠죠? 주머니 안감이. 자, 그러면 얘를 이 두 장을 그냥 맞춰서 박으면 맞아 들어가요.
자, 여기 뺑 돌아가면서 오버 쳐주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주머니가 이렇게 생겼어요. 주머니 됐죠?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를 한꺼번에 오버를 치면 되니까 고정을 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 편에 고정시켜주고 얘도 덜렁덜렁 거리지 않게끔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주머니감도 오버를 쳐서 여기랑 같이 박아주시면 좋겠죠. 바지 주머니감도 덜렁거리지 않게끔 주머니도 이렇게 패턴을 놓고 재단하기 때문에 이 라인마저도 주머니감이랑 라인이 같아요. 같기 때문에 여기 위에만 맞춰서 박으시면 되겠죠. 고정. 앞판 주머니 완성됐어요. 앞판 주머니 완성됐어요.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마저 한쪽 완성해 볼게요.